법정에서 정 여사의 얼굴은 깊은 부당함을 드러내고 있다. 판사님, 제가 힘들게 번 돈을 빼앗겼습니다. 정 부인이 울부짖습니다. 사마율은 그녀를 위로하며 배상 명령을 신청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정 여사는 보상 명령 신청서를 꼼꼼하게 작성하면서 결연한 집중력을 더욱 강화합니다. 핵심 섹션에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손해 명시, 위자료 명시, 손해 상세 설명, 증거 첨부. 해당 양식에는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정신적 충격 및 의료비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정부인과 관리들이 재산 압류를 집행하는 동안 거센 바람이 거리를 휩쓸고 지나갑니다. 문서와 귀중품은 신속하고 흔들림 없는 효율성으로 압수됩니다. 도둑은 이제 도망갈 곳이 없다. 강제 집행 시작이 화면에 번쩍입니다. 진료실의 고요함 속에서 정여인은 평화를 찾기 시작한다. 희망의 말이 나타나 약속합니다. 정의는 때로는 늦게 도착하나 반드시 그대의 손을 잡을 것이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하늘 아래 정여인은 새로운 희망을 품고 미소 짓는다.